렛풀다운 언더그립. 이 운동은 등 운동 lat pulldown입니다. 발바닥이 바닥에 고정이 되도록 의자와 무릎 높이를 설정해줍니다. 손바닥이 자신의 몸쪽을 향하게 해서 바를 잡아주고 넓이는 어깨 넓이만큼 잡아줍니다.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시작하고 바를 쇄골 부위에 오도록 당겨주며 등과 허리가 굽지 않도록 진행합니다. 가슴은 계속해서 하늘 방향을 유지하며 당겼을 때 팔꿈치가 몸통에 최대한 가깝게 유지하여 줍니다. 이때 호흡은 뱉어주고 되돌아가며 들이마시길 반복합니다.